안녕하세요. <laughs> 킹왕윤이에요.
나는 김혜진.
다 나온다, 다 나온다.
<laughs> 셀카봉 대박이지. 빨리 인정하라고. 안녕.
3반이야, 3반. 마지막 3반.
오늘은 뭐죠?
졸업식!
예! <laughs> 오늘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요. 함께 봅시다.
안녕.
누구죠? 인사하셨나요?
아니요. 부끄러워서 그런 건 못해요.
프로 다이어터 제가 소개하죠. <laughs> 이거 뭐 소개하셨나요?
안녕하세요.
네네네. 짱친 김유나.
이거 유튜브에 주세요.
안녕. 당연하죠. 와, 누구시죠?
오늘 1등으로 온
7시 반에 출발한.
와.
나 7시 반에 일어났는데.
나 8시 일어났어.
에?
안녕.
안녕. 졸업 축하.
야, 이거 봐, 이거 봐.
CCTV, CCTV.
자, 이거 다 우리 반이에요. 3학년 3반.
정서윤이에요, 정서윤이.
아, 34 조금. 아, 예. 대박 있다고.
사진 찍어요.
안녕. 단체 사진. 아.
이거 어떻게 돌려 하면? 돌려 돌려. 뭐 할 게 없네 근데.
아, 현미야. 현민이 아까 애들이 데리고 올게.
이거 이번 주 안에.
공부하라고.
와. 와.
아니 우리 언니 내가 같이 썼어.
우와.
버리면 죽는다. 버려도 집 가서 버려라. 여기서 버리지 말고.
어, 감사해요.
네, 제가 저번 주까지 정신이 없어서 뭘
그런 것 같아. 아니, 끝번호 애들이 이건 것 같아. 이게 없어서.
아, 못 봤어?
아니, 안 봤네. <laughs> 이중등록. <laughs>